안녕하세요. 강철TV 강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요, 포켓트레이너 디엑스라고 불리는 중국산 짝퉁 포켓몬 게임입니다. 짝퉁 게임을 소개해드리는 게 마음이 편하지는 않습니다만, 저는 오로지 해당 게임을 즐기는 유저분들에게 게임 내 정보를 제공하고자 컨텐츠를 만들었고요. 어, 짝퉁 게임을 왜 하냐? 소비해주지도 말아야 한다 라고 말씀하시면 사실 할 말이 없습니다. 그 말이 맞거든요. 근데 재밌어요. 사실 본가 게임을 비롯해 게임 프리크의 각종 포켓몬 게임을 다 해봤는데 그들과 견줄 정도 혹은 그 이상으로 참 잘 만들었습니다. 포켓몬마다 각기 다른 필살기 연출과 본가 포켓몬의 특징을 따온 특색 있는 스킬들은 턴제 게임의 지루함을 탈피시켜 주었습니다. 게다가 콘텐츠도 아, 매우 많습니다. 스토리, 아레나, 길드전의 육 대 육 전투뿐만 아니라 일 대일 전투인 서경대회, 사 대사 전투인 글로벌 상가 등을 전 서버 통합으로도 즐길 수 있습니다. 또 한 달에 두세 마리꼴로 새로운 포켓몬들이 업데이트되고 매주 목요일 업데이트를 통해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이벤트가 열립니다. 물론 중국산 게임답게 브이아이피 시스템이 존재하는 pay to win의 구조지만 무과금 유저들도 시간만 들인다면 충분히 거의 모든 컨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포켓트레이너 디엑스는 나중에 다 똑같은 덱을 들고 싸우는 타 턴제 게임과는 달리 수많은 조합이 존재합니다. 물론 나름의 티어표는 존재하지만 휴대 장비, 룬, 칩 등에 따라 달라지는 캐릭터의 성능 때문에 낮은 티어의 포켓몬들조차도 육성만 잘하면 충분히 좋은 성능을 낼 수 있습니다. 제가 게임을 오 개월째 즐기고 있는데 하면 할수록 참 잘 만든 게임임을 느낍니다. 게다가 운영도 잘합니다. 고객센터에 메일을 보내면 이십사 시간 이내에 답장이 오고 버그에 대한 보상도 즉각적으로 처리해줍니다. 물론 과금 추천드리지 않아요. 아무리 잘 만들었어도 중국에 본적을 두고 있는 회사고 포켓몬에 대한 정식 라이센스도 아니기 때문에 언제 게임이 터질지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딱 재미 볼 만큼만 과금하고 있고 아직까지 후회 없이 즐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포켓트레이너 디엑스는 한국 서버뿐만 아니라 중국 서버나 베트남 서버, 북미 서버 등 각 나라 서버들이 존재하는 만큼 그리 쉽게 게임이 터질 것 같다는 생각은 안 들고요. 우선 게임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앞으로 더 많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